자, 사람 없는 곳만 찾아다니는 포인트 개척자 낚시왕 임대리. 아, 보내야겠다. 자, 빨리 뭐야? 오, 저기 몰라. 저기 몰랐어. 뭐야? 뭐야? 왜 그래? 뭐야? 왜 그래? 정전기 왜 불러? 아, 정전기 왜 불러? 아, 좀 무섭다. 집에 가자. 와, 여러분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낚싯대 이제 좀 회수하고 하는데 갑자기 낚싯대 잡은 선에서 정전기가 팍팍팍 하셨어요. 이게 이런 적이, 이거 무슨 현상이죠 이게? 와, 지금 깜짝 놀라서 순간 지금 번개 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. 와, 여기서 이제 목숨이 제일 소중하니까 지금 뭐 빨리 철수하고 집에 가겠습니다. 아, 너무 무섭네요. 낚싯대에서 정전기가 울렸어요. 와, 뭐, 나 진짜 너무 무서운데? 아따, 뭐야? 장갑 끼고 하면 되잖아. 지금 이렇게 걸려서 이게 마찰이 생기면서 정전기가 발생했나? 그러니까 말도 안 돼. 발전기도 아니고.
전력 발전소.
그러니까. 또 이상해. 또 전기 올렸다니까 진짜 이거 이상하다니까? 또 올렸어. 또 올렸어. 왜 이러는 거지? 자, 여러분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제가 빨리 도망가야 되거든요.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아마 조금 놀라신 분도 계시고 그냥 뭐 이게 뭐 대수냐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제가 오늘 지금 이 특별 촬영을 왜 진행을 하냐면은 정보 전달을 드리기 위함입니다. 앞서 보신 울진 2일차 낚시 영상에서 제가 이제 낚싯대가 만졌는데 마치 번개 맞은 마냥 스파크가 팍 손바닥에서 튀면서 아주 통증을 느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, 이 현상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공부를 좀 해왔습니다. 이 증상은 대기 전기라는 현상이고요. 전기 쪽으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이해한 부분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냥 이 공기 중에 갑자기 이제 비구름이 형성이 되고 뭐 어떤 한 특수한 경우에서 전위차? 이 전위 차이가 좀 이렇게 커지게 되면은 낚싯대 같이 카본 재질 혹은 뭐 골프채 등등의 어떤 재질을 가진 물건에서 스스로 이제 전기를 이렇게 머금어 가지고 정전기가 이제 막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낚싯대, 골프채 혹은 이런 카본 재질 혹은 뭐 철 재질 그런 것들이 피뢰침의 상태가 된다고 해요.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하다가 모 카페에서 또 발견한 영상인데요. 예, 보시면은 저랑 똑같은 증상이에요. 근데 저보다 아마 조금 더 이 증상이 심한 상태일 겁니다. 낚싯대에서 스파크가 탁, 탁 하면서 이렇게 계속 튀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뇌운을 동반한 번개, 천둥 번개를 동반한 구름이 막 생성되거나 하면서 갑작스럽게 생긴 현상이라고 합니다. 뭐 아직까지 낚시하다가 낚싯대 잡다가 번개 맞아서 뭐 이렇게 죽었다는 사람 그런 뉴스 같은 거는 나온 적이 없긴 해요. 그래서 확률이 엄청 낮은 경우긴 한데 스파크가 제대로 튀어가지고 막 멍들거나 고통받는 거는 좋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천둥 번개나 소나기 혹은 좀 날씨가 좀 의심이 될 만한 날씨가 좀 좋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은 되도록이면 출조를 자제하시고 만약에 낚시 중이셨다면은 빠르게 철수를 하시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